안녕하세요. 호국당의 최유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육십삼 세 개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육십삼 세 무술생분들, 어, 경제 여파로 조금 주춤하셨지만 또 잘 이끌어 오셨습니다. 음, 개개인의 차이는 있, 있겠지만 남들 손가락 빨 때 이분들은 그렇게 힘드시진 않으셨어요. 어, 또 추진력도 있으시고 현실을 직시하는 또 눈이 바로 서 있으시기 때문에 또 남들보다 고난을 수월하게 헤쳐나가실 수 있는 분들이세요. 어, 하반기에도 남은 좋은 기운들을 잘 활용하셔서 후년을 대비하시길 바랍니다. 어, 금전운으로는 퍼주지는 못하더라도 남들한테 그때그때 메워지실 수 있겠으며 두 곳 중 한 곳에서는 자금 융통 또한 또 수월히 이루어지시겠습니다. 그리고 받기로 한 곳이나 빌려준 자금이 있으셨던 분들은 또, 어, 음력 시월이 들어서면서 또 들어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하반기에 자금 관리 잘 하시어서, 어, 후년을 대비하시는 것이 좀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필요하실 일이 있겠습니다. 후년에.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금전거래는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주기 어렵거나 또는 받기 어려운 상황이 되실 수 있으니 신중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사업으로는 누구나 열심히, 누구보다 열심히 뛰시는 분들이신데, 음, 하시던 대로만 하신다면 문제는 없으시고 또 이동, 변동, 확장 등은 또 신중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. 그러니까 하반기로 갈수록, 어, 새로운 사업의 경우에는 심사숙고를 하셔야 되고 크게 권유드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또 큰 문서, 작은 문서 같은 경우에 능력 안에서는 잡으셔도 좋으나 또 욕심을 내거나 무리한 투자 등으로 잡으시는 문서는 오래가지 못하시는 문서가 되시겠고, 잡으려고 하신다면 잡으실 수는 있으세요. 근데 하지만 후년에 시끄럽거나 어깨가 무거운 짐이 되실 수 있는 그런 기운이시니 이익을 바라고 투자하시는 문서는 제가 볼 때 자제하시는 것이 옳, 옳다고 봅니다. 그리고 직장으로는 또 하시던 일에 또 변화 변동을 하시기보다 현직에 머물러 계시는 것이 손해가 없겠습니다. 월급 인상이나 직급 상승보다는 또 현자리를 지키시는 마음으로 가시는 것이 좋고, 어, 하반기에 이직을 하시게 되거나 변동을 하시게 되면 여러모로 힘이 드-, 드실 수 있, 있겠으니 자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가정으로는 겉으로 보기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나 술, 물 등으로 인한 탈을 좀 조심을 하시고 또 가족 모임이나 여행 등 안전사고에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무난하게 지내실 수 있겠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좋은 인연을 알게 되고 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무리한 금전거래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은 인연을 오래 이끌어 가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으로는 어, 기관지, 갑상선, 그리고 면역력이나 호르몬성 질환에 주의를 하시고 꾸준한 운동 등으로 건강관리 잘 하셔서 어, 건강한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